저는 얼굴에 점이 없었어요.
이거 뭐야 이거?
반영구로 찍은 거예요. 소희 때문에.
아내 유혹이야 뭐야? 저 하나 주시면 안 돼요?
이건 우리은행의 아이돌 위비프렌즈로 만든 키링이라고. 너도 너만의 아이돌을 찾아.
너 내 아이 도도도도! 나만의 아이돌을 찾는다면 요원 제이쓴이 아주 철통보안을 해주겠어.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통신보안, 통신보안. 방송국이 모인 DMC역에서 아이돌 팬들의 소비 내역을 수집해보자. 오늘 누구 누구 응원하러 왔어요?
라이즈 앤톤이요.
이 앤톤 입덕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제 연예인들 좋아하면 연상을 좋아했거든요. 반전대를 쓰더라고요, 애기가. 찬영이가 뭐 하겠지요, 뭐 이렇게. 찬영아 잘하고 있어, 사랑해.
이만큼까지 지출을 한번 해봤다.
300 중반? 얼굴을 좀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으로 갔죠.
일시불로 샀어요? 할부로 샀어요?
일시불로 있었던 것 같아요.
최애 적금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있다 없다?
지금은 없는데 이전에 했었다. 공식 카페에 글을 올렸다. 그럼 몇천 원.
네.
셀카를 갑자기 인스타에 올려줬다.
올렸다.
그럼 뭐 10,000원 정해놓고 150 정도까지 자주 와가지고.
오케이, 그럼 뭐 적금 해서 얼마까지 모았어요? 어! 뭐야, 비싼 눕시를 입고 있다니. 규현 씨 팬 아니에요?
15년 차 규현 팬이에요. 소리소리부터 좋아했어요. 저 규현 때문에 한국에 유학하러 왔어요.
너무 멋있는데? 아, 그죠?
중국 사람이에요. 네. 한국에 오려고 언어 교육원 다녔어요. 그리고 토픽 6급 받았어요.
와, 어쩐지 엄청 잘하네.
<laughs>
우와, 그 굿즈나 MD들이 이렇게 살 거 아니에요? 한국에서 이렇게 사는 거랑 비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택배비 조금 들어가요. <laughs> 중국까지는 한 10,000원 정도?
10,000원?
무게 들어. 뭐 10장 사면은
거의 한 30만 원씩만 나오고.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오, 그러면 내가 이 덕질을 하려고 이렇게까지 해봤다 하는 거 있어요?
중국에서 그 콘서트 봤을 때는 한 80만 원 정도 제 앞에 자리에 잡았어요.
규현 씨 때문에 행복하니까 삶이 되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맞아.
<laughs> 규현이 이번 주 컴백이니까 한국에서 6년 동안 제일 행복한 일주일이에요.
이야, 사람들이 되게 활력 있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여. 나도 산 사람 덕질 좀 한번 해볼까? 나 고전 좋아하니까 반고, 빈센트 반고흐 좋아하고. 나도 산 사람 덕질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카페가 성지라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뭐 때문에 상암동 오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라이즈 보러요.
이거 봐봐, 여기가 성지라니까 저 잠깐 앉아도 돼요?
네. 새벽에 사녹 보러 왔다가 출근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뭐 한다고요?
출근이요.
사녹을 몇 시부터 지금 왔는데요?
5시? 여기 상암동을 진짜 라이즈 때문에 처음 와봤어요. 돈도 쓰고
9월부터 1월까지 내 소비내역.
명품백?
약한데?
한 샤넬 명품.
그럼 달라지지. 그 얘기가 달라지지. 뭐 어떤 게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일단 팬사인회
그럼 앨범 깡 몇 개 했길래요?
110장.
맛있었어. 그래서 팬사 됐어요?
아니요. 그냥 회사 앞으로 돌려보내고 싶었어요.
<laughs>
덕질도 하다가 현타가 올 때가.
그러니까 있다니까.
근데 진짜
소희 얼굴 보면 또 보러 가야 되는데. 그래, 나도 포켓몬스터가 만약에 살아있었으면 어디라도 찾으러 갔지 않았을까? 내가 이 덕질을 하면서 최대 이렇게까지 해봤다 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얼굴에 점이 없었어요.
본인이요?
네.
이거 뭐야, 이거?
반영구로 찍은 거예요. 소희 때문에.
아내 유혹이야, 뭐야?
근데 엄마는 바로 알잖아요. 내가 난 자식인데 뭐 여자가 눈 밑에 점 있으면 약간 좀 안 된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말씀하셨던 거예요.
아, 그치. 엄마가 뭐 샤머니즘 좋아하시나? 아, 나도 좋아해, 나도. 이성 문제의 고통을 받으니 주의. <laughs> 맛있었어.
그냥 회사 앞으로 돌려보내고 싶었어요.
<laughs> 왼쪽 눈 아래에 점 행복한 결혼을 할 상. 왼쪽에 찍지. 한 끗 차이인데 이렇게 찍지. 소희 씨한테 한마디 딱.
너 때문에 내가 이멀전시에 러브 119 화이팅!
<laughs> 광기가 느껴졌어. 그러기에는 출근해야 돼. 지금 11시 40분 출근해야 돼, 출근. 여기는 누구 팬인 거예요?
SF9이요.
아,
SF9 신곡 비보라인데 진짜 좋아요.
인터뷰 가능해요?
아니,
아, 인터뷰 해줘야 돼. 그래야지 비보라 더 홍보하지. 사순위에서 기다릴게, 그러면.
인터뷰하면 엄마 나오잖아.
얼굴 나오면 어때서요, 왜?
아, 근데 엄마가 보면 어떡해요. 회사 갈 줄 알아요, 언니.
엄마 몇 번이세요?
오늘 10번 받았어요.
확정이 난 거예요?
네, 확정 나서 회사 오늘 못 간다고 하고.
응. 그래. 아, 관두고 때려치고 있는 건 아니고?
때려치려면 안 돼요. 오늘 덕질 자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 그러면 회사에서 팬인 건 아는데 오늘 사녹 온 건 안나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대고 지금 반차 내신 거예요?
오늘 집안에 큰일이 생겼어.
이야, 이거 큰일이지.
SF9이 팬덤의 가족이라고 하거든요.
가족 경조사다, 이건.
이러고 그래서 어제는 조사인 척하고.
경사다. <laughs> 어제 조사에 적겠으나 SF9을 위해서 이 정도까지 써봤다는 금액.
네, 어제는 저희 보컬 라인들이 뮤지컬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응.
보통 티켓값만 12만 원에서 13만 원인데 애들당 최소 10번은 가고 될 것.
기본 10번.
네. 막
그러면 적금 같은 것도 혹시 들어요? 최애 적금 같은 거?
들고 있어요. 지금 저희 최애가 철원에서 국방의 의무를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럼
550일 남아서 디데이로 이제 매일매일 들어가게 돼 있어요. 10,000원씩 해서.
아예 그냥 자동 빠져나가게?
네, 자동으로.
사랑이 너무 느껴진다. 연 4%야. 우와, 대박이다. 나도 할래. 근데 다 팬분들은 다 사생활 보호 필름이 장난 아니네? 볼 수가 왜 그런 거야, 왜?
직장 상사가 보시면 안 되잖아요.
직장 사서가 왜 보면 안 돼요? 덕질하는 게 무슨 상관이야, 내 취미생활인데. 아, 폭민피 가는 거 걸리고 좀 그렇긴 하겠다.
저의, 그거.
<laughs> 10시 59분 넘어가는 거야. 부장님! 이제 인터뷰 가능하시죠?
소희 씨 때문에 점 찍은 거 아니죠? 맞지? 뭘 부끄러워.
저 오늘 라이즈 처음 봤어요.
어?
한 번 좋아하면 진짜 끝장을 봐야 돼서 제 현생을 못 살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있다가 저 입덕한 지 얼마 안 돼.
며칠 됐어요?
두세 달 됐긴 했는데.
두세 달 됐는데 점까지 찍고 이거 약간.
왜냐면
사녹 몇 번으로 당첨됐어요?
30번대요.
선착순이었어요?
홈림이라고.
그거 58초, 59초 그거 잘 걸려야 돼요, 그거.
59에서 00초로 넘어갈 때.
그치!
그 사이를 4로 나눠서 4분의 3일 때 하면 돼요.
그러면 라이즈 이전에 또 최애가 있어요?
아니요.
아, 처음이에요? 아니잖아요.
말이에요.
뭐 앤토니 군대 가면.
에이, 10년 뒤 일인데.
<laughs> 덕질 관련해서 소비한 거 뭐 있어요?
내일부터 라이즈가 팝업이 열려요. 후드티랑 가방도 나오고 비니도 나오고.
총알은 얼마 가져갈 예정입니까?
예정은 30.
공식 팬클럽 이름이 더비죠?
네.
네 분이서 어떻게 알는 사이예요?
처음 만났어요.
방금 이렇게 둘둘
아, 둘둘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덕질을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해외 콘서트 갑니다.
오, 멋있다.
네. 근데 거기서만 따로 파는 굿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덕질 메이트가 있는데 혼자만 사요? 아니면 친구가 부탁해요 또?
아니 근데 저는 오늘 처음 봐가지고.
아, 그런 부탁을 하기에 약간 좀. 부탁은 하고 싶어. 얘기해. 이번 기회에 얼굴 트고. 그럼 네 명이서 방파 짜 잘 됐네. 이거 인터뷰 기회로. 근데 잉원보 이거 뜻이 뭐예요?
사랑한다는 마음을 크게 이렇게 보낸다.
하나, 둘, 셋, 넷.
상현, 제이콥, 영훈, 현재, 주영, 케빈, 유, 큐, 황현, 선우, 에릭, 더비, 더보이즈.
잠깐만, 왜 창피하는 거야? 왜? 덕질.
주문 같아서.
<laughs> 오, 약간, 약간. 나만의 아이돌을 찾아라. 이거 어디서 찾아? 나만의 아이. 도도도, 도도도도, 독도놀이 신형. 뭐?
He is 100% consistent with Kim Ji-woong's brother, who appeared in Woori Bank's One Man and Kire.
시웅이 형, 어디 가는 길이야? 찾았잖아! 작년에 우리가 만났을 때는 보풀 출연 중이었단 말이에요, 동생이. 본인의 짤이 엄청 돌더라고요, 또.
제가 그때 나갔을 때도 짜여진 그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일하다가 불려 나간 건데.
맞아.
댓글 봤는데 결혼 상대자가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그 댓글 중에서 그게 있었어요.
뭐 어떤 거요?
상사님이랑 제가 나왔잖아요. 근데 실수로 이제 제가 그 동생인 줄 알고 상사가 형인 줄 알았다. 그래서 너무 충격을 먹었대요. 그 상사님이 이제 저한테 와가지고 사람 얼굴 보고 충격 먹을 것까지 있냐고.
그림체가 달라서 놀랬다는 거지 뭘.
상사님은 굉장히 그래도 혼자 되게 슬퍼하셨다는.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죠. 나는
아니요. 이제 제가 그 뒤로 한 달 뒤인가? 에버랜드를 놀러 갔어요. 그분 형이냐. 맞아요, 감사합니다 했는데 막 있잖아요, 이렇게 우는 거. 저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그 일이 있고 나서 약간 또 약간 안 알아보니까 살짝 섭하기도 하고.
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동생 때문에 이제 저를 알아보게 되니까 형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좀 뿌듯하더라고요.
와, 이제 이거는 진짜. 아니, 그러면 동생 콘서트 가봤어요?
아, 네. 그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어떤 무대에서 해왔고 그런 걸 다 지켜봤는데 어느 날 이제 눈 비비고 일어나니까 고척돔의 한 가운데 있고 저 너무 멋있는 거예요.
고생한 걸 아니까. <gasps> 오.
네, 근데 거기서 갑자기 애가 애교를 부리는데 그건 못 보겠더라고요.
그런 얘기 해도 되냐고.
한 살 차이.
야, 한 살이면 또 좀 그래. 그러면 내 동생에 대해서 덕질 어디까지 해봤나?
팬들이 만든 오픈 채팅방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누구보다도 소식이 거기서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너 오늘 이것도 봤겠네요. 그럼 사녹한 거? 들어가 있으면 소식이 전해질 거 아니에요?
아, 지금은 나가 있습니다.
아, 왜요? 아, 나 궁금했는데.
배터리가 진짜 빨리 딸고. 네.
아, 현실, 아, 이거 현실이다.
아, 진짜 살짝 안 보면 진짜 막 909 너무 감동받았던 게 이런 문화가 있더라고요.
뭔데?
어디 카페를 대여해가지고 한번 슬쩍 가봤어요.
뭐.
너무 궁금해서.
아,
막 열심히 준비하고 하나하나 아기자기 꾸며놓은 그 노력 흔적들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보이지.
예. 이 팬덤 문화라는 건 결국 팬들이 만들어 나가는 거고 다 기획을 하고 만들어 나가는 게 다 정말 멋있었어요.
팬들이, 그치.
예. 많이 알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오. This is Jason speaking. Today's orbital station is DMC station. I came here to find out K-pop fans' consumption trend. According to the interview, K-pop fans are crazy about 실물 영접. They stay all night long to meet their idols, and they spend 300만 원 on 덕질. To them, 덕질 is power to live 현생. Mission complete. See you at next content, please. 우리은행, 나 또 불러줘. 제발.
제이쓴, I know who you are?
뭐야, 민규 주차하고 안 내니? 아, 뭐 하는 거야? 내 매니저잖아.
매니저잖아요.
놀래라.
감쪽같이 속고 있군, 멍청하기를. 네 임무는 오늘부터 끝이다. 잘 가라, 제이쓴.
아! 아! 아!
<laughs> 형! 여러분들 차를 도착했어요. 형!
아! 뭐야? 너 나 죽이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 형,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한국을 지키라는 것도 GIA도 뭐 꿈인가? 뭐야?
형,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은행에서 연락 왔는데요.
어.
무슨 한국 경제 위기를 먹는 GI 의원? 그런 컨셉으로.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그러니까 지하철역 근처에서 소비 내역을 물어보는 인터뷰 진행해달라는데요?
나 뭔지 알아. 안 해, 안 해. 분명 꿈에서 본 것 같아. 절대 안 해. 난 절대 안 해.
아니, 형, 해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해야 된다니까, 저희.
아, 절대 안 해.